사월 점차 기온이 오르고 식물은 온갖 꽃을 피우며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남부지방에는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아직 꽃이 피 떨어질 시기가 아닌데도 벚꽃나무 밑에는 많은 꽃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바람에 날린 꽃잎이라면 꽃잎이 하나하나 흩어졌을 텐데 이번에는 꽃잎이 통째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꽃잎을 꺾은 걸까요? 그렇다면 범인은 누구일까요? 범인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참새입니다. 참새는 벚꽃 꽃대를 물고 능숙하게 꽃을 꺾어 꿀을 빨아먹은 뒤 꽃잎을 버립니다. 참새는 부리가 짧아 꽃잎 안쪽 꿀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강경한 수단을 씁니다. 꽃잎의 꽃대를 잘라 꿀을 빨아먹는 것이죠. 가늘고 긴 계곡, 난카이 트라프의 트라프타는 하늘에 물이 모여드는 가늘, 가늘고 긴 계곡입니다. 상공에 트라프가 형성되면 지상에는 저기압이 발생합니다. 최근 많은 저기압이 발생해 우리나라를 통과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저기압이 생기기 쉬운 기압 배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은 고기압이 통과하는 시점이지만 곧이어 저기압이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 시어라인은 일종의 전선으로 바람이 모여들면 구름이 생기고 날씨가 나빠지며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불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초속 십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이 비는 개화를 재촉하는 비가 될 것입니다. 기상 상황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기상청 중기예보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월 삼일 기준 벚꽃 개화 상황 기상청 발표. 기상청은 각 지역에 지정된 표본 나무를 기준으로 벚꽃의 개화 시기를 발표합니다. 서울 벚꽃 개화 여의도 윤중로 개화 확인 수원 경기도청 개화 공주 계룡산 개화 전주 군산 번영로 아직 개화 소식 없음 영감 백리길 전 구간 만개 벚꽃 개화일은 기온, 강수량, 일조시간 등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같은 지역이라도 개화 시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벚꽃은 인생과 닮았습니다. 봄이 오면 화려하게 피어나지만 그 아름다움은 오래가지 못하고 금세 바람에 흩날립니다. 우리의 청춘이나 소중한 순간들도 찰나처럼 지나갑니다. 그러나 벚꽃이 피고 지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듯 우리의 삶도 순간순간이 모여 의미 있는 이야기로 완성됩니다.